나 왔어요. 몸통 박치기 하러 와. 미안해요. 아, 안 나들게, 안 나들게. 일로와, 일로와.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뭐가 미안한데? 어? 네 얼굴이 미안해, 임마. 어때? 아야, 저 내려간다. 와, 나 이번에 진짜 죽을 것 같은데. 괜히 갔다가 사이보그 만나가지고 구워지는 거 아니야? 아, 왠지 골드라인에서 맛있는 냄새 날 것 같아. 타코야끼 냄새 오지게 날 것 같아. 아니, 하도 맞다가 타는 거 아니야? 자, 조헤드 하면 뭔가요? 1렙 필kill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골드라인에 누가 오든, 아, 근데 사이보그만 아니면 되는데 이 젠장할 사이드란 놈들이 전부 다 싹 다 고린보험만 들어가지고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자룡스! 자룡, 자룡스! 아, 이거 붙었으면 이겼을 텐데. 내가 1렙 싸움 이길 것 같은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두두두두는 어때? 예, 안녕.
Is Jawhead too strong for you?
막타 치지 마라. 야, 저 막타 오지게 기가 막힌데, 막타가? 아니, 안 치는데? 어, 그거 내 거야. 응. 잘 먹을게요. 미리 인사합니다. 아, 그거 내 거야. 이 스킬 빠진 조자령 안녕. 잘 먹을게요. 오오오오. 아, 싫어, 싫어, 싫어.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그렇지. 개꿀마. 너 작은 거 먹어, 임마. 가. 아이, 가. 너만 날리는 거 있는 거 아니잖아. 어때? 아픈 거 봐. 오오오오. 이거 이제 전멸로 잡겠는데? 쟤 뭐야? 도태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거기 공기 좋아요 한 다음에 투둑탁탁으로. <laughs> 너무 좋아요. 아이, 대대 때리면 되잖아. 대대가 뭐야? 다섯 방. 뭐야 저거? 미안해, 미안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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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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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쉴드 생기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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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쉴드 꿀잼. 어때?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왔다 갔다 무빙. 한조 본체 끌려올 듯? 아, 쟤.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 mana가 없어. 아니, 보통 이렇게 한조 두 번째 스킬을 두 번 쓰면은 보통은 대부분 기력 딸려가지고 끌려오거든요? 아니, 저거는 얼마나 모았다가 온 거야. 아, 괜히 늦어져가지고 경험치 다 날렸네. 와, 조조는 돈 빠는 거 봐봐. 기계인데 그냥. 와, 아, 바로 몸통 박치기 자식아. 그렇지. 아, 가. 뭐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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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잡지마. 그렇지. 손에 오지게 보려고. 이런 게 이제 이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알루카드가 경험치 같이 먹었다. 이게 이제 그거예요. 킬은 따놓고, 킬 따놓고 오히려 손해보는 거. 그게 이거거든요. 어, 조자룡 화났다. 조자룡 화났다. 아, 화 풀어. 아, 화 풀어. 화 풀어. 아, 잉이 자식아 살았다 싶었을 때 바로 궁 가려고 그래. 몸통 박치기다 임마. 어때?
Well played.
아, 내가 아잉까지 했잖아. 아, 왜 그래? 봐주질 않아. 자, 이제 슬슬 템도 뜨고 그냥 한조 죽일게요. 오늘 한조 손 못 쉬어요. 그냥 한방들 진짜 오지게 센 것들로만 간다. 그냥 딱 한 대 톡 치면 죽는 거 있잖아요. 그때에다가 윈토에다가 칠맹군주. <laughs> 어우, 생각만 해도 끔찍해. 너무 토 나와. 아, 이거 역류성 식도염이라서 이거 토 그만해야 되는데 저 뭐하냐? 궁 어서 쓰시게? 야야야, 일로 와봐. 오, 몇 명이야! 미안해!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와, 저 뭐하냐 쟤네. 얘, 아니 뭐 한조 뭐 대통령이냐? 몇 명이 지키는데? 응? 나 왔어요. 몸통 박치기 하러 와. 이제만 미안해요. 아, 안 나들게 안 나들게. 일로와 일로와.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뭐가 미안한데? 어? 네 얼굴이 미안해 임마. 어때? 아야, 저 내려간다. 우와, 나 이번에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으아, 아, 이거 이 스킬 돌아왔으면 다 잡은 건데. 아, 너무 아깝다. 아, 이거 인장 개쓰레기네 이거. 고립무원이. 아, 이거 죽음의 무도회 들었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인정하시나요? 아, 이거 죽음의 무도회 들었으면은 다 잡는 건데. 지도요? 지도를 못 보죠. 예. 아니, 저런 상황에서 지도를 봤으면은 저 이미 영신이겠죠. 아, 에이, 에이, 안돼 안돼. 아, 안돼. 아, 싫어 싫어. 가지마. 너 나 죽였잖아. 아, 이거 한조 잡아야 되는데 한조가 보이질 않네. 아, 진짜 한조가 거의 귀빈급 대접받고 있어가지고 저거 지키는 애들만 진짜 몇십 명이야. 근데 그걸 마틸다한테 죽고 앉았네 쟤는. 아니, 마틸다한테 죽는 한조를 잡아봤자 의미가 없는데 이거는? 조자는 이거 아마 막으로 오면 무조건 죽거든요? 아, 이거 침착하게 밀고 얘 잡으면 돼요 그냥. 아, 이렇게. 싫어. 몸통 박치기도 가잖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이거 1스킬 너무 늦게 썼다. 운 좋았어. 오지마. 아, 뭐 한조 날라올 거야? 한조 안 돼요. 내가 한조 킬러인데 한조고 내가 한조한테 죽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자, 대기. 한조 저거 무조건 특이죠. 저거 이거 여기 지키려고 여기다 궁 써요. 그렇지. <laughs> 안녕. 걸어왔어요. 아, 눈치코치가. 야, 이거 보고 있었나 보네. 아, 이거 한조 근처에만 있으면 무조건 죽인 건데. 어? 쇼카오 가면 되잖아. 어때? <clears throat> 근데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지금. 압박이 장난이 아니야. 뭐하냐? 이게 왜 이래? 어? 라일리한테 죽겠다.
바로 몸통 박치기! 어때? 아, 탱커 잡아버린다니까. 탱커 킬로 개폭격인데 뭐야 이거는. 내 친구 내가 살려. 내 친구 내가 살려. 무리하지 마. 집을 가야 되는데 집을 가기가 너무 싫다. 아니 오히려 체력이 적어야지 상대방이 나한테 들어오니까 그냥 체력 이거 반피 이하 유지 좀 할게요. 이래야지 상대방 원래 최고의 CC기는 개딸피거든요. 이거 어떤 게임이든 공용이기 때문에 이거 나한테 오게끔 유도를 해야 돼요. 이 정도 체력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스킬 아끼다 보면 이제 조자룡이 미친 척하고 오지게 달려들거든요. 자, 내 궁극기 대. 그렇지. 오겠지? 와봐. 아이, 와도 꼭 포탑 있는 데로 오냐. 아, 어? 아이, 쟤 뭐 연습했나? 아이, 뭐 어디 뭐 도장 깨리 가고 다녔나? 왜 이렇게 세졌어? 창까지 날카로워졌는데? 아, 도태. 아. 와, 진짜 비겁하다 못해 역겹다. 와. 아, 나는 세상 천지에 라인전하러 오는 조자룡이나 도태 드는 거 세상 처음 봤네. 아, 생각도 못했어요 나는. 응? 아, 라인전에 누가 도태를 들고 와. 아니, 사이드는요 남자 대 남자 이게 딱 뭐야, 빡세게 싸우는 게 그게 정석인데. 야, 제발. 아, 젠장할. 아, 난 도태 들고 라인전 하는 거 너무 극혐이에요 진짜. 겁쟁이들 겁쟁이들. 너무 당연한 거라 생각을 못했네. 너 설마 궁 쓸 거니 거기서? 부랴부랴 라인 밀고 궁 쓸 생각인가? 잠깐만. 아, 뭐하는데? 아, 밀지마! 오오오오, 포탑이 다 안 때려요. <laughs> 포탑이 다 안 때려요. 톡 치면은? 아, 젠장. 어? 잠깐만. 저 더블 킬 각인데? 이거는 그냥 무리해야 되는 거잖아! 일로와, 너 잡고! 너는 궁극기로 잡고! 아, 스킵하면 돼. 왔다 갔다 무빙으로, 왔다 갔다 무빙으로, 왔다 갔다 무빙으로. 바로 역관광, 역관광, 역관광. 야, 스킵해야 돼요. 왔다 갔다 무빙으로. 그렇지. 안 죽어. 어이, 골로 갈 뻔했네. 오. 야, 역시 확실히 사이보그가 사이보그야. 저 내가 봤을 때 전사 신발 같네. 또 뭐하냐? 된다 생각하냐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야, 맨몸으로 오는 거 너무 성나가는데? <laughs> 아니, 야, 내가 아무리 상처 입고 아파도 그 체력은 좀 그렇잖아. 자, 최강타피 또 왔다. 자, 이거 잡고 싶잖아. 이걸 참아? 체력이 이거밖에 없는데 이걸 참아? 체력을 좀 채워야 되는데. 아니 근데 한 조를 한 번도 못 잡았어요. 이게 뭐야 이거? 아직 안 끝났어. 아이 몰라. 나도 그냥 들어가서 두두다닥 할래 그냥. 아, 나 언제까지 올라가 있어? 야, 근데 쟤네가 CC기는 좋네요.
아, 근데 이번 판하고 좀 그거 해야겠다. 가글 하고 와야겠다. 아, 목이 너무 아픈데? 이게 목 아플 때는 죽순 있잖아요. 그거 딱 물러가지고 가글 하면은 괜찮더라고요. 빠르게 가글 좀 금방 하고 올게요. 아장 아장 하고 뛰어갈 건데요. 탱커가 옆에 있어요? 어우. 아, 근데 나 영주 잡아야 되는데. 아, 이번 판에 영주 미션 있었는데. 아, 나 너무 흥분해가지고 생각을 못했네. 아, 맞죠? 아, 이번 판에 저 영주 미션 있었죠? 아, 근데 영주 같은 조자룡만 오지게 잡았네. 인정. 하잉 영주. 영주 저기 있다. 아이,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영주 일로와. 우리 조영주씨 일로 오세요. 아니, 근데 이거 우리 팀을 뭐 딱히 던져가지고 이네시 걸 캐릭터 없고 무난무난하네요. 진짜로. 아, 야, 근데 인간적으로 불멸 하나 가라. 아니, 무슨 두 대 치면 죽냐. 아, 너는 왜 이렇게 센 척 하는 거야, 진짜. 확 딱지러기, 응? 학살해버리고 싶게. 어떡하라고, 이거 어떻게 참으라고. 어우, 열받아. 어우, 열받아. 어? 아이, 모르겠다. 아이, 그냥 아무데나 공술란다, 그냥. 아이, 누구나 맞아 죽겠지. 아이, 뭐 장난으로 던진 돌에 개구리도 맞아 죽는다는데 너네도 그냥 죽겠지. 야이 개구리들아. 장난으로 던지다 보면 죽겠죠, 알아서. 톡 치면은 나이스. 한조 화났는데? 야, 이거 어디까지 들어올 셈이야? 이거 아슬한 척 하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한조 본체 딸려오거든요? 인정? 예. 한조 본체 올 때까지 버텨요. 야, 본체 오면 내가 죽이면 돼. 일로와. 일로와. 거의 쫓아온 거 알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흥분해갖고 거의 다 쫓아온 거 다 봤어. 일로와. 어딨어? 아, 아깝다. 아, 이거 연기를 좀 더, 아, method 연기 했어야 되는데. 아픈 척 오지게 했어야 되는데. 아,
Strong for you?
어서 들어와요. 반갑습니다. 아, 연기 실패다. 어? 안돼, 안돼. 아, 싫어, 싫어. 아, 싫어. 아, 궁으로 빠져나갈 거야. 어때? 일로와. 야우. 그래, 피하기 무빙. 와, 왔다 갔다 무빙. 왔다 갔다 무빙. 어떤데? 일로와. 한조 일로와. 한조 일로와. 아, 날려버릴 거예요. 야, 제발. 아! 와, 한조 본체한테 죽었어. 와. 아, 계속 나간다. 야, 죽을 게 없어도 한조 본체한테 죽냐. 와. 아, 이건 뭐로 접어야겠는데? 사람인가? 실바나, 알파, 루비, 사보요? 사보는 잘 못함. 사보 패스하면은. 실바나, 알파, 루비. 아, 근데 걔네 다 너무 좋은데? 저는 추천을 못 해드리겠는데요? 실바나, 알파, 루비면은 다 재밌고 좋은 애들밖에 없는데? 아니, 근데 레알 엄마가 좋아, 아빠를 좋아, 그거를 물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저한테는.
뭐야? 야, 궁 써 빨리. 아, 궁 써. 아, 그렇지. 그래서 살았다 싶었을 때. <laughs> 살았다 싶었을 때 바로 몸통 박치기로 골로 보내버리기. 그렇지. 희망을 주는 거예요. 아휴, 살았다. 역시 사이보그 개사기야. 할 때 죽여버리는 거야 그냥. 자, 그리고 우리 꼭꼭 숨어있는 우리 베일징 어딨어? 베일징 여기 있었는데? 야, 한조 또 흥분했다. 예, 맞아. 아, 맞는 척해, 맞는 척해. 한조 또 본체 딸려온다 저거. 아, 그냥 갔네. 아, 오랜만에 오셨나요? 아, 어서 들어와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 저 후 불면 죽는 거였는데. 아. 그래서 기지에서 올 줄 몰랐지? 그렇지. 여기는 안전하다 생각했겠지. 안전한 데가 어딨어? 다음 영주 언제 떠요? 시간초도 안 나와. 아, 항복을 왜 해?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항복을 도대체 왜 하는 거야? 성나가게. 내가 지금부터 한 주 잘라줄게. 몰래 몰래 해가지고 닌자 마냥. 당첨! 오케이. 레드 옆 한조 당첨. 가는 길에 너라도 잡고. 가는 길에 너 잡고 갈 거야. 아, 싫어. 바로 전멸로 빠져나가 버려. 그렇지. 그리고 궁극기로 메모리 하고 튀어버려. 아, 저리 가 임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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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불멸 good. 안돼. 쉴드 꿀잼. 그렇지. 나 불멸 개쩔었는데? 불멸 언제 있었대? 아, 버텨. 저것도 못 먹냐? 그렇지. 사이보그가 원래 기방의 신인데 빨리 궁 쓰라고. 미니언에 쓰라고. 미니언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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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니, 기지 부서지잖아. 미니언 밀어. 그렇지. 아우! 아, 저 일단 저 지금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저 빠르게 그것 좀 가고 올게요. 목 가글 좀 하고 올게요. 아, 저 목이 너무 아프다.